다들 유령 신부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십구 년 전 홍콩을 뒤집어 놓은 유령 신부 사건입니다. 이미 세상을 뜬 여섯 남성의 영혼이 고향으로 돌아와 여섯 명의 여자를 숨지게 하여 그녀들을 유령 신부로 데려갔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그 여섯 명의 여성은 모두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숨졌는데요. 과연 우연일까요? 아니면 미스터리한 사건일까요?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오늘은 홍콩 텔포드 가든에서 발생한 유령 신부 사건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이십이일 홍콩 쿤통구의 텔포드 가든의 C블록 주민들은 한낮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고 아스팔트가 들끓을 것 같은 시간에 최대한 외출을 자제했습니다. 경찰 조씨는 땀을 흘리며 아파트에 살고 있는 주민들을 찾아가 단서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와 동행한 경비원 커씨도 무더운 날씨에 지쳐 있었습니다. 그 당시 아파트 아래는 붉은 액체가 퍼져 있었고 겁에 질린 구경꾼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날 아침 텔포드 가든 C블록에서 한 여자가 추락했다는 신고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경찰과 의료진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여자는 안타깝게도 숨진 상태였습니다. 이상하게도 현장에 있던 주민 중 이 여성을 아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유용한 단서를 찾기 위해 경찰은 아파트 한 집 한 집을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곧이어 사 층 주택을 연달아 조사했지만 아무런 단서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오 층 오백일 호로 다가가자 오싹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가 고개를 들었을 때 오백일 호 대문 위에 구리 거울이 걸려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거울 위에는 붉은 실로 감싼 가위가 있었습니다. 중국 미신에는 구리 거울을 대문에 걸어두면 불행을 차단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위와 빨간 실은 미신과 관련이 없습니다. 경비원은 깜짝 놀라며 영혼을 봉인하는 데 사용된 재료라며 오백일 호실에는 분명 사악한 귀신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두 사람은 공포감에 휩싸여 지원을 요청한 뒤 여러 사람과 같이 오백일 호 대문을 열었습니다. 문이 열리는 순간 찬 공기가 느껴졌습니다. 경찰 조씨가 방 안으로 들어가자 몇 미터 떨어진 거실 바닥에 한 여성이 숨진 채 누워있는 게 보였습니다. 경찰은 여자의 일그러진 표정에 문득 놀라 한 걸음 물러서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현장을 폐쇄하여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더욱 끔찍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오백일 호실에는 그녀만 숨진 게 아니었습니다. 두 개의 침실과 욕실, 그리고 주방에서 각각 숨진 여성이 발견되었으며 그녀들의 옆에는 이상한 쪽지와 향로 등의 도구가 있었는데 일종의 의식 장면인 것 같았습니다. 네 개의 방에 네 명의 여성과 거실에 있는 여성까지 총 다섯 명의 피해자가 있었습니다. 이때 곁에 지켜보던 경비원은 당일 추락한 여성까지 총 여섯 명의 여성이 숨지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계속 그들 여섯 명이 돌아와서 분명 그들 여섯 명이 돌아온 거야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이에 경찰은 그를 조용한 곳으로 데려가 방금 얘기한 여섯 명이 돌아왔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경비원은 십구 년 전에 사고로 세상을 떠난 남자 여섯 명이 돌아와 그녀들을 유령 신부로 데려간 거라고 하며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십구 년 전에 발생한 사건을 서서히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로부터 십구 년 전인 천구백칠십구 년 칠월 이십일일에 그 당시 텔포트 가든 아파트 단지는 건설 중이었습니다. 공사장 곳곳은 소음과 먼지로 가득했습니다. 건설 현장 인부 여섯 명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십이 층으로 올라가고 있었는데 천천히 상승하던 엘리베이터가 팔 층에 도착하자 급격하게 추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쿵 하는 큰 소리와 같이 전부 숨지게 되었습니다. 한순간에 생명이 끝난 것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도착했을 때 그들의 몸은 자재에 관통되어 겹겹이 쌓여 있었고 바닥에는 붉은 액체가 가득했습니다. 젊은 청년들은 가족들의 희망이었습니다. 그들 중 세 명은 결혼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았으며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건설 현장에서 돈을 벌게 된 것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법원은 그들이 당한 참변에 단순한 사고로 판결하였습니다. 건설업체에서는 유가족들에게 소액의 보상금만 지불하고 사고에 대해 유출을 자제하라고 하였습니다. 경찰이 사건을 알게 되자 황당무계하였습니다. 돈 몇 푼으로 여섯 명의 목숨을 살 수 있다니 말입니다. 십구 년 후 거의 같은 시간과 같은 장소에서 텔포드 가든 아파트 단지에서 또 여섯 명의 사람이 동시에 숨지게 되었습니다. 여성 여섯 명에 남성 여섯 명이라 이 기이한 현상에 홍콩 전체가 시끄러워졌습니다. 경비원은 인부 여섯 명이 저 세상에서도 억울함을 못 이겨 십구 년 후 이 여섯 여자의 목숨을 거둬 유령 신부로 만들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동안 온 동네 사람들이 패닉에 빠져 집마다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 주문을 붙였습니다. 경찰은 이상한 소문을 없애기 위하여 하루빨리 사건을 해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이십이일 오후 다섯 시 홍콩 중부경찰서에서 사건 조사를 담당하는 조씨 경찰은 드디어 오백일 호실에서 숨지게 된 피해자들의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그녀들은 집주인 사십이 세 신수친과 그녀의 두 딸, 그리고 사십팔 세 임춘리와 사십이 세의 재수진이었습니다.
임춘리는 상장회사 차우워이 대표 쉬징전의 아내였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그녀가 참변을 당하기 전에 은행에서 홍콩 달러 칠십칠만 달러, 한화로 약 일억 삼천만 원을 인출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수진과 쉬순친도 현지에서 유명한 사업가였는데요. 그녀들도 숨지기 전 은행에서 거액의 현금을 인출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들이 인출한 현금은 어디에 갔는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경찰이 임춘리의 남편에게 연락했는데요. 그는 며칠 전부터 아내와 연락이 닿지 않아 이미 경찰에 신고했다고 하였습니다. 그는 아내가 납치당한 거라고 생각했지만 아내가 세상을 떠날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하여 경찰에게 아내가 참변을 당하게 된 원인을 꼭 찾아달라고 신신당부하였습니다. 하지만 수사가 끝나기도 전에 여섯 명의 망자가 유령 신부를 데리러 왔다는 소문이 돌게 되었습니다. 강력한 압박으로 조씨 경찰은 다시 현장으로 돌아가 자세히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백일 호에는 싸운 흔적과 피해자를 움직인 흔적이 없어 범행 장소를 C동 오백일 호로 추정했습니다. 거실에는 제단이 놓여 있었습니다. 다섯 사람은 서로 다른 방에서 숨지게 되었고 모두 긴 도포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분명 어떤 의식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제단 옆에서 피해자가 직접 쓴 메모지를 발견했습니다. 위에는 남편이 바람을 피우게 되어 그가 이혼하자고 한 걸 알고 있다는 것과 본인이 나이가 많아 이혼하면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며 딸의 학원비도 마련할 수 없을 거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경찰은 종이의 내용을 보고 그녀들은 남편의 외도로 인해 집단으로 목숨을 끊은 게 아닌가 하며 의심했습니다. 그렇다면 구리거울과 제단은 또 어떻게 된 것일까요? 법의학자는 망자에 대해 부검하기 시작했습니다. 피해자의 건강 상태와 입가의 거품 등을 봤을 때 그녀들은 화학물질 과다 섭취로 숨지게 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정확히 어떤 화학물질인지는 테스트가 필요했습니다. 두 딸의 엄마 쉬순치는 아무리 생계가 어려워도 어떻게 딸과 함께 세상을 떠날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경찰은 다섯 사람이 분명 피해를 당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수사를 진행할수록 사건에 대한 의혹은 더욱 커졌습니다. 검사 결과에 따르면 다섯 명은 사이안화 나트륨으로 인해 숨지게 된 것이고 숨진 시간은 칠월 이십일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사건 현장에서 사이안화 나트륨이 담긴 용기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자살이었다면 범죄 도구를 치울 시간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 명의 성인 여성이 소지한 백만 홍콩 달러, 한화로 약 일억 칠천만 원의 현금도 없어졌습니다. 현장에는 분명 다른 사람이 있었던 것이고 그가 다섯 사람을 숨지게 한 후 사이안화 나트륨이 담긴 그릇을 가지고 떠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건 현장을 배치한 풍수사의 혐의가 가장 컸습니다. 이 단서를 따라 경찰은 B씨의 풍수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 풍수사는 주문에 능숙했으며 쉬순친 등 피해자와 전부 친한 사이였습니다. 경찰이 그를 소환하기도 전에 그는 자발적으로 경찰서로 찾아가 사건 당일 피해자를 만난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는 의심을 받을까봐 걱정이 되어 먼저 경찰서로 찾아가 상황을 설명하려고 했다고 했습니다. B씨의 알리바이가 완벽하여 경찰은 그를 용의자에서 배제하였습니다. 사건 수사가 어려워지던 찰나 경찰은 새로운 단서를 얻게 되었습니다. 피해자 시순친은 사건 발생 나흘 전 한 파티에 참석한 적이 있었는데 그녀는 조카에게 중국 대륙에서 풍수사가 이십일 일에 그녀의 집으로 가 제사를 지낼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쉬순친의 남동생도 유월 이십구일에 누나가 이씨 풍수사를 소개해 집안의 풍수를 본 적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조사 끝에 경찰은 리위휘라는 풍수사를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리씨의 행방을 조사하다가 그가 칠월 이십일일에 홍콩을 떠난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시간이 바로 피해자들이 참변을 당한 시간과 비슷했습니다. 경찰은 바로 리씨의 전화번호를 확인하여 그에게 연락하여 사건에 관해 물었습니다. 리씨는 경찰이 쉬순친이 칠월 이십일일에 확실히 자신을 불렀지만 결국 그에게 삼천 홍콩 달러, 한화로 약 오십일만 원을 주며 의식을 취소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그에게 홍콩으로 돌아가 사건 조사에 협조해달라고 요청했지만 그는 사업이 바빠 홍콩으로 돌아갈 수 없다며 경찰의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이에 경찰은 의심이 더욱 커졌습니다. 경찰은 조사하다가 리씨의 누나가 홍콩의 허우왕로의 방 하나를 임대하여 법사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그 집을 수색하여 그곳에서 현금 뭉치를 찾아냈습니다. 경찰은 현금 뭉치를 들고 임춘리가 인출했던 은행으로 갔습니다. 매듭을 묶는 방법이 독특해 은행 직원은 바로 본인이 묶은 현금 뭉치라는 걸 알아차렸습니다. 직원은 현금을 인출한 사람에 대해 묘사했는데 바로 피해자 임춘리와 유사했습니다. 이에 조씨 경찰은 범인이 현장에서 현금을 들고 리씨 누나의 집으로 가져가 나일론 밧줄을 자르고 돈만 들고 갔다고 추측하였습니다. 이 모든 걸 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리씨뿐이어서 경찰은 리씨를 집중적으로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리씨가 칠월 이십팔일부터 연락이 두절되고 여자친구와 함께 광동성 산토우시로 도피한 걸 확인했습니다. 여론의 압박에 홍콩 경찰은 바로 광동성 경찰서로 서한을 보내 합동수사를 요청하였습니다. 그 당시 홍콩이 중국으로 반환된 지 얼마 안 돼 서로 교류하기 시작하던 시점이었습니다. 여섯 명의 홍콩 동포를 잔인하게 해치고 도망갔다는 소식을 알게 되자 중국 내륙 경찰서에서는 사건을 아주 중요시 여기며 중점적으로 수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리 씨는 홍콩에서 탈출하면 법정 제재를 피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아주 어리석은 생각이었습니다. 한 달 후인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십오일에 산터우 경찰서의 경찰은 도피 중인 범인의 행적을 확보하여 후베이성 퉁청현에서 리 씨와 인리를 공식적으로 체포하였습니다. 범인이 체포됐다는 사실을 접하게 된 조씨 경찰은 바로 산터우로 달려가 리 씨를 신문하기 시작했습니다. 리 씨는 범행을 오래전부터 계획한 것 같았습니다. 경찰이 아무리 물어봐도 그는 다섯 사람이 어떻게 숨지게 됐는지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그는 먹고 살 만큼 돈이 있다며 돈 때문에 사람 목숨으로 장난치지 않는다고 단언했습니다. 당시 리 씨는 자신이 유죄를 인정하지만 않는다면 변호사를 통해 보석을 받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사건 해결 후 변호사에게 후한 보상을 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최신형 기기로 현금을 묶은 밧줄에서 리위후이의 지문을 추출하였습니다. 유력한 증거 앞에서 리 씨는 결국 모든 걸 고백하여 사건이 점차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이십일일 텔포트 가든 시동에 리위희가 진지한 표정을 지으며 이성의 운명을 없애는 구리 거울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임춘리, 재수진, 쉬순치는 거액의 돈을 들고 리씨가 주문하는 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리씨의 요구대로 연간 일만 홍콩 달러, 한화로 약 백칠십만 원에 해당되는 돈을 공물로 바쳐 경건하게 도복을 입고 제단 앞에서 나이 순으로 힘든 속내를 적었습니다. 세 명의 여성은 전부 나이가 들어 본인의 미모가 예전만 못하고 또 남편이 사업에 성공하여 그의 주변에는 예쁜 여성들이 많아 그녀들은 법사를 진행하기만 하면 남편의 이성운을 없애고 가족을 화목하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리 씨는 그녀들에게 각자 다른 방으로 배치하고 특별히 준비해둔 약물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리 씨는 그 약을 마시기만 하면 모든 의식이 완료된다고 하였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건 휘순친의 어린 두 딸도 비참하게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리 씨는 그녀들에게 약물만 마시면 수명이 늘어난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결국 소녀들은 지극한 고통 속에서 비명을 지르며 잇따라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비명을 들은 시순치는 리 씨에게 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물었는데 리 씨는 아주 진지하게 신경 쓰지 말고 지금 하는 일에만 집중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의 말을 들은 세 사람들도 수명을 연장하기 위하여 차례대로 약물을 마시고 바로 숨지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숨진 후 리씨는 그녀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위장하였습니다. 그는 약물을 담았던 그릇을 깨끗이 씻고 본인의 지문과 발자국을 닦아낸 후 거액의 현금을 들고 현장을 떠났습니다. 이후 그는 버스를 타고 중국 선전을 거쳐 광둥성 산터우시로 도주하였습니다. 리씨는 중국으로 도망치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그 당시 홍콩은 사형을 폐지했지만 그가 중국 대륙에서 체포되어 결국 법원은 고의상해와 강도 등 여러 혐의로 리씨에게 극형을 선고했고 리위후이에게는 정치권을 박탈하고 전재산을 몰수했습니다. 리씨는 처형당하기 전까지도 전혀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비록 초등학교 이 학년까지의 교육만 받았지만 돈 많고 잘난 척하는 부자들을 속였다고 아주 자랑스러워하였습니다. 사건이 해결된 후 현지 공안은 육십만 홍콩 달러, 한화로 약 일억 원이 되는 현금과 육십육만 육천 위안, 한화로 약 일억 이천만 원이 되는 돈을 회수하여 홍콩 경찰에게 넘겨 피해자 가족에게 돌려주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건물에서 추락한 여성의 신원도 확인됐습니다. 그 여성은 양모씨로 불리며 텔포드 가든의 C동의 거주자가 아닌 T동의 주민인데 가족들과 말다툼이 있어 홧김에 C동으로 달려가 어리석은 짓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텔포드 가든의 사건을 마친 조씨 경찰은 드디어 깊은 한숨을 쉬게 되었습니다. 그는 십구 년 전에 건설계 인부들이 가족을 위해 힘들게 현장에서 일해왔지만 반대로 텔포드 가든에 사는 부자들은 가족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유령 신부에 대한 소문은 그렇게 바로 사그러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텔포드 가든에 사는 사람들도 아마 오랜 시간을 걸쳐야만 참사를 잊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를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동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스터리 수사국이었습니다.